예, 임마누엘 성가대에 은혜로운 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의 고백처럼 어, 예수님께, 예수님만 여러분들의 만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월 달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이월은 주제가 면류관이긴 한데, 면류관은 이제 은퇴 또 뭐 하시고 또 졸업하고 또 입학하고 하나님께 면류관을 받는 삶을 살자라는 의미에서 이제 이월 달이 면류관이 주제인데, 이월은 정말 다양합니다. 아주 다양하게 보내게 됩니다. 졸업도 많이, 초등학교 지난주에도 초등학교 졸업도 있었고, 뭐 이미 졸업한 데도 있고, 뭐 졸업하고, 그리고 새 학기를 준비하고 하는 달이 이월 달이고, 또 여러 가지 또 주제처럼 졸업을 하기도 하고 또 새롭게 입학을 하기도 하고, 또 은퇴, 우리 교회에서는 장로님들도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사회에서도 또 은퇴하는 분들은 은퇴하시고, 새로운 삶을, 사실은 다 졸업이든 입학이든 은퇴이든 새로운 삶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데 그 삶이 하나님께 영광되는 삶이 계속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하나님께 우리 자녀들이 또 우리 자신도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삶으로 영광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귀히 쓰임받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다 쓰임을 받지요. 다 쓰임을 받는데 귀하게 쓰임 받기도 하고, 또 때로는 사실 천하게 쓰임 받기도 하고, 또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일이 아닌데 이건 사용되어진다고 그럴까요? 뭐 그, 그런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서 귀하게 쓰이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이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되어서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이 합당하고 모든 선한 일에 준비됨이라. 여러분 모든 선한 일에 쓰임받는 좋은 그릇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 뭐 내가 금그릇이든 은그릇이든 질그릇이든 뭐 아무 그릇이든지 간에 음, 뭐 물론 가, 어, 그 금, 은, 어, 그 동, 뭐 흙, 뭐 그거에 따라서 가치, 어, 가치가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러나 아무리 금그릇이다 할지라도 그것에 먹을 수 없는 또 어, 필요 없는 것들이 담겨져 있으면 그것은 귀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질그릇이라 할지라도 그것에 귀한 것이 들어져서 주님께 사용되어진다면 그것은 정말 잘 사용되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각각의 여러분들 그릇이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많이 배운 사람도 있고 덜 배운 사람도 있고, 좋은 뭐 어, 이렇게 외모가 출중한 사람도 있고, 조금 뭐 왜소하기도 하고, 어, 이, 뭐 물론 그런 시, 그렇게 평가하면 안 되겠지만 뭐 그런 아무쪼록 좀 이렇게 차이가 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내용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귀한 게 쓰임받는 자와 천하게 쓰임받는 자로 구별이 되는 거예요. 금그릇이다 은그릇이다로 귀하고 천한 것으로 구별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금과 은과 금, 그, 그, 그 겉보기로 가지고 평가를 하잖아요. 그죠? 그러나 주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질그릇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릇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참 이 어, 말씀은 비밀이 있는 말씀이에요. 디모데 말씀, 디모데후서 제가 읽어드린 이 말씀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크고 어, 경륜이 있는 말씀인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거룩한 그릇이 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거룩한 그릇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나를 통하여서 선한 일에, 귀한 일에, 가장 하나님이 보시기에 위대한 일에 사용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 일에 사용되어 주시는 그런 좋은 그릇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잘못하면 사단에게 사용되어지는 그릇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늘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돼요. 내가 얼마나 잘났고 못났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에게 쓰임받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 평생을, 우리의 삶을 내 자신의 욕심만을 위해서, 내, 내 자신의 꿈만을 이루기 위해서 살았다면 우리의 꿈이 아무리 위대하고 아무리 아름다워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보잘것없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언제나 하나님의 귀히 쓰임받는 사람이 되달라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 어, 삶을 위해서 살아갔다면 그것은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보잘것없이 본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그릇과 어, 어, 귀한 어, 쓰임받는 자가 된다는 거죠. 우리는 우리 자녀가 정말 졸업과 입학과 이런 시즌을 맞이하여서 우리 모두가, 우리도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는 그릇이 되기 위해서 늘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주님은 여러분 어떤 자들을 쓰실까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이력이 화려한 사람을 쓸까요? 학벌이 좋은 사람을 쓸까요? 멋진, 멋진 사람을 쓸까요? 말 잘하는 사람을 쓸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실까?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제자를 부르시면서 어떤 사람들을 제자를 부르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먼저 참 어, 자기 일에 성실하고 부지런한 사람을 쓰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오늘 십육 절의 말씀에 보니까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를 봤는데 그, 어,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뭐 고기를 많이 잡았는지 적게 잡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정황상 고기를 잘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형제들끼리, 형제가 잘 팀이 되어서 그물을 열심히 던지, 던지면서 열심히 고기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는 거죠. 이들은 참 자기 일에 열심을 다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고기가 잘 잡히든지 못 잡히든지 간에 자신의 위치에서 자신이 할 일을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다했습니다. 그런 자가 주님께 눈에 띄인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일에 성실한 사람, 부지런한 사람을 쓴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지위가 낮아도 쓰시는 거예요. 가난해도 배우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을 쓰십니다. 또 세리 마태와 같이 당시 직업이 참 좋지 않은 직업이죠. 지금은 뭐 세무서에 일하면 <laughs> 좋은 직업이죠. 그런데 이 당시에는 세리는 참 사람들에게 비판받는 직업이잖아요. 참 좋지 않은 직업인데 그럼에도 쓰십니다. 역설적이긴 하지만 여러분, 바울과 같은 많이 배운 사람들도 쓰십니다. 다윗과 같은 왕도 쓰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게으른 사람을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성경의 말씀을 보면요, 쓰임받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일꾼들은 다 부지런했던 것 같아요. 엘리야가 엘리사의 부름을 받을 때도 엘리사는 열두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갈았다고 그랬어요. 열심히 자기 일을 행했다라는 거죠. 아모스 선지자도 뽕나무를 배양, 배양, 배양하던 사람이잖아요. 그죠? 뽕나무를 배양할 때 선지자로 부름을 받게 되고, 바울도 주님을 몰랐을 때 참 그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려고 그 박해하는 그 열정이 얼마나, 이 잘못된 열정이긴 하지만 여러분, 우리 열정도 그래서 잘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열정을 우리는 어, 내가 잘못된 곳으로 잘못된 열정을 가지고 가는데 그게 올바르고 그게 정당하다고 그게 공의로운 줄 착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바울이 사실 주님을 모를 때는 그랬었습니다. 근데 그만큼 열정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열정이, 그런 열정을 가진 사람이 주님께로 돌아서니까 정말 주님을 위하여서 헌신하고 목숨까지 바치는 그런 일꾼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도 굉장히 열정을 갖고 부지런, 부지런했다는 사람, 그런 성실하고, 아니, 뭐 성실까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자기의 일에 최선을 다하고 부지런했다는, 했, 했던 사람이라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자주장사 루디아도 비단을 취급하던 여사장이었는데 참 부지런히 자기 일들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을 주님께서 부르실 때 보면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사람들을 불렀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먼저 최선을 다한다면, 또, 또 어, 올바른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산다면 주님께서 언젠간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요즘은 참 게으러지기, 게을러지기가 쉬운 시대인 것 같아요. 앉아서 컴퓨터로 모든 걸 다 하고 앉아서 하는 시대이다 보니까 예전에는 몸이 좀 움직였어야 되잖아요. 그죠? 신앙생활도 요즘은 앉아서 유튜브로 다 하잖아요. 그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에이, 유튜브 보면 되지 그러고 어, 그런 시대가 됐고요. 어, 티비에 또 많은 어, 그 방송 프로그램들이, 기독교 프로그램들이 나오니까 뭐 티비 보면 되지 뭐 그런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부지, 어, 어, 쓰임받는 그런 자들이 되, 어, 되려면, 눈에 띄는 그런 일꾼이 되려면 먼저 성실하고 부지런해야 된다라는 그 말씀, 오늘 그 말씀을 교훈으로 주시고 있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귀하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다른 세상의 사람들에게도 물론 인정받는 거 좋지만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한다면, 부지런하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도 부지런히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쓰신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꿈을 가진 사람을 쓰시는 것 같아요. 꿈을 가진 사람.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참 뜬금없는 어, 얘기예요. 사람 낚는 어부? 어부한테 아니, 고기가, 고기를 낚아도 시원찮은 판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 어, 된다? 만약에 이, 어, 제자들이 어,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어, 사람 낚는 어부, 어부로 어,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불렀을 때 그것을 탐탁지 않게 생각했다. 뭐, 무슨 진짜 뭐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냐고. 그렇게 생각했다면 이들은 제자가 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에서 비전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비전을 가진 자를 쓰신다라는 거예요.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에요. 내가 내 욕심으로 바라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 또 이 땅에서도 꿈을 가진 자들이 성공하는 경우가 더 많잖아요. 꿈이 없는 사람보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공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최고의 불행은 꿈이 없거나 꿈을 잃어버리는 것. 비전이 없으면 삶의 재미도 없다는 거지요. 우리가 우리나라가 이만큼 발전한 것도 저는 아 우리 대한민국 많은 우리 어르신들, 우리 선조들이 꿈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이만큼 키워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도 우리 자녀들도 기도하면서 꿈을 갖는다면 하나님께서 그 꿈을, 그 비전을 분명히 이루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주신 비전을 품고 기도하면 지금 당장은 안 될 것 같지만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게 해주신다라는 거예요. 이건 뭐 동화 같은 얘기도 얘기긴 하지만 이게 전해져 내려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옛날에 올리브나무하고 떡갈나무하고 그리고 어, 소나무 이야기인데요. 이 세 나무가 자기들이 각각의 참 귀하게 쓰임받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면서 날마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무꾼이 오더니 올리브나무를 그냥 싹둑 베어가지고 동물, 동물 먹이통 구유를 만들었습니다. 아니, 떡갈나무는 또 어, 잘려져가지고 조그만 낚싯배로 어, 만들어졌고요. 소나무는 그나마도 번개를 맞아버려가지고 어, 그냥 어, 통째로 잘려가지고 어, 통나무 덩이에 그냥 던져버렸어요. 이 꿈이 다 사라졌잖아요, 그죠? 뭔가 좀 큰 어, 어, 좋은 것에 쓰여지는 나무가 돼야지 그런 꿈을 가졌는데 전부 다 이렇게 예, 그 꿈이 사라진 듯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산모 가족이 마구간에 들어오더니 그 올리브나무 구유를 정성껏 닦아서 거기에 갓 태어난 아이를 눕혔습니다. 누구였습니까? 그 아이는 바로 세상을 구원하시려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죠. 그리고 어, 고깃배가 돼서 비린내 나는 어, 고기, 어, 고기를 잡던 이 떡갈나무 고깃배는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것을 타시고 천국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배가 됐습니다. 또 번개를 맞아서 쓰러졌던 그 소나무는 삼 년 후에 로마 병사들이 그것을 가져다가 십자가를 만들어서 예수님을 매달았습니다. 뭐 이건 뭐 동화하고 그냥 내려오는 이야기지만 이 세 나무가 참 귀하게 쓰임받기를 원하면서 그 비전을 가지고 기도했는데, 야, 이게 안 이루어졌나 보다, 어, 가치 없이 그냥 다 잘려져 나갔나 보다 생각했는데 기도가 응답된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하는 말구유가 되었고, 예수님이 타고 복음을 전했던, 천국 복음을 전했던 그 배가 되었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중심에 있는 십자가가 되었고. 그러니 여러분, 우리도 뭐 동화 같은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우리 자녀들도 꿈을 가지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비전을, 그 꿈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비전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다 가지시고 끊임없이 기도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내 욕심을 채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를 완성시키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비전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꿈을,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한 그런 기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귀하게 쓰임받는 자들을 오늘 말씀 십팔 절을 보면요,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그랬거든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 말씀을 따르는 자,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 그런 자들을 귀하게 쓰, 쓰신다라는 거예요. 뭐 당연한 말씀이죠, 그죠? 아, 순종하지 않는 자를 어떻게 쓰시고 따르지 않는 자를 어떻게 쓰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따라오너라, 따르리니, 따라가니라, 이렇게 따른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처럼 제자들은 주님께서 부르시자 즉시 순종하고 따랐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제자가 된다라는 것, 뭐 제자와 한, 한동안 제자화 훈련이라는 것이 많이 유행되기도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제자화가 된다라는 것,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요, 그 스승의 가르침을 받고 그대로 따른다라는 거예요. 우리 학교 다닐 때도 그러잖아요. 스승과 제자, 그죠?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그 선생님의 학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제자가 아니죠. 아이, 뭐 선생님, 뭐 선생님 그렇게 가서 나는 이렇게 주장할 겁니다. 그러면 서로 같은 길을 갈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제자를 선택하기 위해서 밤새 사실 기도하셨습니다. 누구를 선택할까? 어떤 사람을 내가 선택해야 되나? 많이 배운 사람을, 유능한 사람을 선택해야 되는가? 아니, 갈릴리의 어부와 같이 저렇게 참 무식해 보이고 사람들이 봤을 때는 조금 부족해 보이지만 그, 어, 그런, 어, 저런 사람을 뽑아야 될까? 어떤 사람을 내가 제자로 선택할까? 주님은 그 선택을 위해서 아마 밤새 기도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갈릴리의 어부를 선택하신 거예요. 왜? 그들은 자신이 가르친 대로 따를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많이 배웠고 스스로 똑똑하다는 사람들은요, 잘 안 따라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도 일할 때 보면 많이 배운 사람들하고 일하기가 더 어려워요. 그렇죠? 요즘 어, 교회가 일이 쉽지 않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이게 교회가 뭐, 뭐 목회자들도 그렇고 여러분 성도 여러분들도 일할 때 보면 예전에 저희가 어렸을 때는 참 교회가 부흥이 많이 되고 다 이렇게 정말 재밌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어렸을 때 왜 그랬을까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저는 저도 어렸을 때 교회 다닐 때 보면 그때는 참 이 성도님들이, 우리 어르신들이 정말 순수한 신앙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하면 야, 그냥 말씀인가 보다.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요. 어, 하나님의 말씀인가 보다 받아들이면 또 하나님의 주님이 또 정화도 시켜주시는 거예요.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주시고 그렇게 정, 정리를 해주시거든요. 근데 요즘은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똑똑하니까 뭐 말씀이 전해져도 이제 그걸 분석해 보는 겁니다. 검색해 보기도 합니다. 자기가 배운 것과 세상 논리하고 이렇게 짜집기 해서 비교해 보는 거예요. 척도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 또 뭐 서로 이렇게 또 어? 안 나오기도 하고 뭐, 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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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기도 하고. 아니, 오늘날 모든 교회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머리로, 머리로 생각하다 보니까 이 뜨거움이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실 부흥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를 선택할 때 그래서 너무 똑똑하고 뭐 그래서 주님은 아시니까 그런 자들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똑똑한 사람들은 따르지 않거나 따른다 할지라도 자기 생각에 거기에 자꾸 더하게 되니까 주님이 원하는 대로 주님, 주님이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게 되니까, 그렇게 되면 아무리 몇 년, 십 년, 이십 년, 뭐 주님은 삼 년 공생애에서 제자, 제자를 양육하셨지만 자기 멋대로 자기, 자기 마음대로 가는 사람들은 십 년, 이십 년 해도 제자가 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제, 어, 어부들을 선택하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려면 사실은 어떻게 보면 내가 무엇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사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때로는 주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교회 일을 하는 데 있어서도, 세상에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일을 할 때도 그렇잖아요. 항상 이 우리 정치도 마찬가지예요. 정치가 저렇게 힘들어지는 건 뭡니까? 내가 뭘 해 놔야 되겠다라는 그 공명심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이걸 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들이에요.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세가 중요하지 내가 무엇을 하겠다, 내가 무엇이니까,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하리라는 것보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세가 중요한 거예요. 부족해도 겸손한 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도 아니하도다.
주님은 뭐 많이 배운 자, 또 뭐, 어, 어, 세상적으로 많은 능력이 있는 자, 많은 지식이 있는 자, 주님은 그런 자를 쓰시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죠. 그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자를 쓰는 겁니다. 주님이 부르실 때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그런 자세를 갖는 자. 사무엘처럼, 어린 사무엘처럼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주님께 쓰임받는 자, 정말 진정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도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 제가 주님의 말씀을 듣겠나이다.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할 거니까 주님 이걸 이대로 그렇게 이루게 해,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께 맡깁니다. 시편 백이십삼 편 일, 이 절에 하늘에 계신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이런 겸손한 자를 주님은 쓰신다라는 거지요. 그리고 겸손과 더불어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데 희생하며 따르는 자를 주님이 쓰신다라는 거예요. 희생하면서. 십구 절 이십 절에 말씀해 보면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랬습니다. 그 예수님이 부르실 때 그 모든 것을 배와 부모 형제까지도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그들을 가만히 두진 않습니다. 우리가 희생한다고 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희생을 그대로 두시는 분은 아닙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그, 아, 내가 이만큼 희생하면 이만큼 주시겠지, 또 계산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순수한 마음으로 희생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이 부르시면 주님이 부르시는 대로 따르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닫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오늘 이 시대도 주님은 귀하게 쓰실, 귀하게 쓰임받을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어떤 자들을 찾고 계신가?
세상 사람들의 기준처럼 화려한 사람을 찾고 계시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기 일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있는 이 자리에서 자기가 거한 그 자리에서 해야 할 일을 열심히 하는 자, 주님은 그런 자를 찾고 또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에 대해서 그 말씀의 비전을 가지고 주님이 주시는 그 복음에 순종하면서 헌신하고 따르는 자를 주님은 귀하게 쓰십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이제 또 졸업하고 입학하는 우리 자녀들도 무엇보다도 물론 세상에도 인정받고 세상에도 쓰임받는 그런 자녀와 우리가 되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이 사용하시는, 주님께 쓰임받는 그런 자들이 되기 위하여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함께 꿈을 꾸며 비전을 가지고 그 비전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부지런한 사람 되시고 꿈을 가진 사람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는 자들이 되고 또 희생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헌신의 삶을 살아가심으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내 그릇이 내가 금인지 은인이 은인지 질그릇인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금일 수도 있고 나는 은그릇일 수도 있고 질그릇일 수도 있습니다. 남이 너는 금이야, 너는 은이야, 너는 동이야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무엇이 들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들어져 있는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 쓰임 받으시는 그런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꿈을 갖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